아, 쥐가, 아, 쥐가 한 마리 있다 해서 나는 어, 무슨 얘긴가 했네.
아, 요 쥐요?
예.
하면서 있었는데 뭐 여기 그림.
쥐가 있어요, 여기요. 이렇게.
행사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도움을 받은 사람들도 이렇게 도움을 주신 분들도 계시고, 저희가 또 이따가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안에 좀 열악하고 그래서 그것도 좀 하고, 우리가 또 폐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폐유도 좀 이렇게 줄 수 있으면은 얻으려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런, 그리고 저희 분야가 비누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행사를 많이 하는데, 이제 소문에, 한가래 소문에는 저희가 이제 뭐 많이 저희가 뭐 알아서 독식을 하는 걸로,
네. 네네네. 네네.
아, 이득을 취한다.
어, 이득을 취하는 걸로만, 어, 어, 우리 분야에서만.
아, 개별적으로. 예. 음.
그러니까 우리는 알다시피 저거, 저거 무슨 거, 음, 금창동 새마을 부녀회가 이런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기부도 우리가 작년에 산불 났을 때
예, 예.
음.
기부도 오십만 원 했었고, 또 코로나 때문에 못 만드는 것도 있었잖아요, 비누를.
음. 음.
근데 이번에 이제 비누를, 이제 폐유 식용유를 이영복 의원님, 오수연 의원님이 또 연결해 주셔서 송림초등학교하고 또 동장님하고 동장님 사모님께서 재능중학교에서 이제 또 기부를 또 받았어요.
음.
음, 요 집 같은 경우에는 폐가였나요?
음, 그래서 그, 그걸로 만들. 아, 저기, 아니, 여기 우리 박은서 금창부동산 대표님이 여기를 공간 이제 비어 있으니까 저희
네네. 예, 예.
아.
쓰라고.
아, 난 구청 구청 거라고 그랬는데.
아, 아니, 아니요. 여기 박은서 대표님께서 어, 해주신 거고, 그 다음에 저 모자 쓰신 분이 청개구리 여기 대표님이세요.
아, 우리 대표님 잠깐. 예. 아, 네.
그분이 사모님께서 여기 그림, 벽화 그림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최원모 회장님은 라이온스 회장님이시잖아요.
네. 네.
여기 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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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갑바. 아, 네. 예.
어, 어, 지붕, 지붕 공사를, 어,
예, 지금 갑바라고 하신 부분은, 예, 지붕에, 네, 지붕에 이게 방수가 좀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예, 지금 이렇게 포장으로, 가방으로 덮어놓은 거예요.
어, 어, 공사를 해주셨어요.
예. 네.
그리고 여기 여 사장님은 저도 오늘 처음 뵀는데 이 사장님이 여기 글씨를, 어, 아니요?
아,
응,
K주택이라고
어,
K주택?
도료 이 페인트 갖다 기증해 줬어요.
어, 어, 응, 응. 아, 페인트. 어. 그 다음에 글씨 써주는 사장님은 또 계시는데 그분은 오늘 안, 안 나오셨다고.
아, 안 나오셨고, 아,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금창동 분야에는 알다시피 이렇게 미인들만 많잖아요.
네. 네.
여기 안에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가 지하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세수대에다가 이렇게 빨간 대야죠.
네. 네.
거기에다가 이렇게 막대기를 놓고서 저희가 비누를 만들었었거든요.
네.
그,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어, 창녕복지관에 봉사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없지만은 저희가 이제 고물 같은 거, 폐식용유 같은 거 다 팔아가지고 또 비누를 만들어서 창녕초등학교에서 음, 폐식용유를 주면은 비누를 만들어서 그 수익금으로 학교 애들 그때 당시에는 급식비를 제공을 했었고요.
네. 음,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들고, 예. 네. 아, 네. 그쵸. 그 급식비를 각, 각자 학생들이 납부할 때였으니까.
예. 학생들, 예, 예. 그때는 이제 어렵게 사는 친구들한테 기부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회장님들 때를 거쳐오면서 현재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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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하고 있을 때, 예, 예.
여기 쭉 회장님들이 쭉 거쳤어요.
예.
예, 우리 현 이미자 회장님.
네네네. 예, 예.
예.
하면서 이제 저희가, 제가 맨 처음에 하면서 삼월 십구일 날에 첫 해거든요. 그때 이제 반찬 나눔 행사를 시작을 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사랑의 열매에다가 이렇게 기부를, 어, 했어요.
기부했고. 어, 많이 하셨네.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네.
음, 마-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저기 금창동 여기 우리 분회 총무, 총무고 분회 총무하고 분회 총무원이 감성회라고 저희 분회 총무인데 그 동네 어르신들 기- 무료로 머리 잘라주는 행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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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로.
예. 이거 지금 머리 깎는 거 뭐예요? 네. 네. 음, 이, 이발해드리는 행사를 했구나. 봉사를.
지금도 만약에 그러신 분들이 계시면은 계속 이제 앞으로도 계속 할 거예요, 이제.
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건 이제 반찬 같은 거 만들어서 이제, 예, 예, 예.
아, 만, 반찬 만들어서 이웃들에게 나눠주는 행사도 했었고요.
네네네. 저게 창녕 학, 음, 복지관에 이게 이제 반찬 같은 거 봉사도 가고 있어요, 저희가.
네. 아, 네. 아,
저녁에 방범도 허- 하고 있고, 음, 저희가 이제 회의도 하고, 음,
네, 이 방법도 하고 계시고. 아, 예. 네, 어쨌든 지금 우리 그 이미자 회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어, 금창동 새마을 부녀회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음. 근데 거기보다는 또 이쪽 게 더 훨씬,
네, 하고 있는 것들 중에 일부, 일부 행사, 일부 활동이, 어, 폐비누, 폐식용유로 비누 만드는 행사입니다.
네, 음, 네네네.
그죠?
음, 그렇죠.
예, 그리고 그걸 통해서 수익금으로 많은 봉사활동을 또 이어나가고 계시고요.
네네네.
예.
저희가 이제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강원 경북 산불 피해 났을 때 저희 분야에서 오십만 원 기부를 했어요.
네. 산불 났죠? 예. 아, 그러셨네.
사랑의 열매를 통해 가지고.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여름나기 삼계탕 행사, 행사를 할 때 파출, 소방서하고, 어, 파출소하고 고생을 하잖아요.
삼계탕 행사도 하셨고, 네. 팥죽 나눔도 하셨네. 네네.
고생하시니까 그분들한테 겨울에는 팥죽을 써서 나눠드리고 여름에는 삼계탕으로 해서 이렇게 나눠드린 거예요.
예. 아, 이렇게.
저희가 고추장도 만들고 추석맞이에 했던 삼색 전을 해서 나눠드리고.
네. 삼색전.
네.
아, 정말 봉사 많이 하시네요. 이렇게.
그런데 지, 어, 지금은 폐식용유가 너무 딸려요, 사실은.
네. 여러분 들으셨죠?
폐식용유, 폐식용유 좀, 음,
이렇게 봉사를 열심히 하고 땀을 흘리고 싶은데 폐식용유가 부족하답니다.
음. 네. 폐식용유 좀 폐식용유.
문제는 폐식용유. 예. 우리 저 분회 회원 다 어디 가셨대? 집에 가셨나?
아니요, 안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안에서. 어.
자, 그러면 우리, 어, 부녀 회원님들하고 함께 다, 다 함께 한번 외쳐봐야죠.
음. 음, 음.
문제는 폐식용유.
음, 음.
예. 자, <laughs> 자, 제가 그 부녀 회장님하고, 어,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를 했는데, 우리 금창동 새마을부녀회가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 봉사활동 중에 하나가, 하나가 이 폐식용유를 가지고 비누를 만들어서, 어, 판매하고, 판매한 수익금으로 또 다른 봉사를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네.
그런데 문제는 폐식용유가 부족하다는 거.
그렇죠.
그래서 다, 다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금창동 부녀회에 봉사를 하고 싶은데 문제는 하면은 폐식용유가 부족하다.
자, 보세요.
아시겠죠? 자, 여기 보시고요. 자, 카메라 세우겠습니다. 자, 금창동 부녀회가 봉사활동을 정말 많이 하고 싶은데 문제는
폐식용유!
네, 폐식용유가 부족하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폐식용유 있으면은 그거 가지고 딴 데 뭐 다시 사용하려고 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금창동 새마을부녀회로 연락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금창동 주민센터로 연락하시면은 네. 금창동 새마을부녀회하고 연결을 잘 시켜줄 겁니다. 네, 아시겠죠?
네.
지금까지 금창동 새마을부녀회 폐식용유로 비누 작업을 하는 작업장에서 화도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깐, 야, 여기 찍어요. 가요. 자, 하나, 둘.
준우 여기 봐. 감사합니다.